깨끗한 기세야.
나는 개인적으로 미겔지는 3번 자체 경직을 줄 거면은, 자체 경직을 줄 거면은 아예 좀
만 없었어도 쓸만했어. 핵깡통.
뭐라고 해야 되지? 특수 능력을 경직을 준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변칙적으로 탈 수 있는 여지를 줬어야 된다고 생각해.
헬. 또 렉 걸렸어. 아, 카디안 칠 때 렉이 걸리네, 이렇게.
왜 그렇죠?
카디안이 막기 싫어서 렉을 유발하는 게 좀 있어요.
아, 샌드록이는데 에피온 쟤 왜 오타 맞춰?
어우, 죽을 뻔했다.
에피온 쟤 오타 맞춰요? 황당한 놈일세.
피를 썼어야 했니?
그러게, 꼭 피를 썼어야 했니?
안 그래도 뒤에서 지원해주는 새끼들 많은데.
아니.
필이 안 나갔네? 대열 노필.
아이, 미친놈아!
필 썼는데
아이, 진짜.
필 안 나갔어.
에피온 저 필 쓰는데 거기다 칼 쳐가지고 필 허공에 날리게 만드네, 저거. 개이씨.
대열 노필이야, 인디.
Yes, sir.
알았어.
오셨습니까?
식사하셨습니까?
인디 대열 뒤에.
아이, 진짜. 아, 저 에피온 진짜 짜증나네. 아. 나 어지간한 기체는 다 도색하는데 얘는 이뻐가지고 도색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.
에이.
어우, 경직.
아.
나는 버프만 올리고 있으면 되나?
저놈의 가토겔 진짜. 저놈의 가토겔 진짜. 가토겔 같은 걸 타고 저렇게 못하는 건 진짜. 놀랍다, 놀라워.
음.
아, 칼 치지 마. 가토겔 가지고.
어, 예?
네?
아니? 잘 안 들리지 말입니다.
뭐라고 하셨어요?
몇 번 방이야?
저희 아직 게임 중이라서 방번호가 확인이 안 되네요.
게임 친구 목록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겁니다.
48번 방. 48번 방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망했다.
아이고,
지금 아군은 칼 맞는데 거기다가 경기피를 딱 부어주면 딱이구만.
오야, 씨. 아이,
당했다!
봐봐, 얘 가토겔 또 혼자 돌잖아. 이거 봐. 아군 칼 하든 뭐 하든.
어디 있어 카톡이 도대체?
아, 이 쎄 같은 새끼 진짜, 씨발. 왜 사냐, 같은 끼고 이거, 이 좋은 기술 저걸 뭐 하는 거야?
나 <clears throat> 가투에 타고 저렇게 하는 것도 난 너무 신기하다, 진짜.
저 위에 있구나.
아, 너도 자살하고 싶니?
나죠?
아, 뭐하냐, 병신 진짜, 진짜.
아이고, 끝냈다. <laughs> 까투!
야토!
<laughs> 까투!
42번 노안점이네?
예? 아닌데요?
아닌데요?
어디야? 1차 아니야?
일체인데? 일체인데 어디 보시는 겁니까?